몸속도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물처럼 가볍게 마실 수 있는 이온워터로 수분 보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가벼운 동작으로도 땀이 나는 게 느껴지는데요. 저처럼 생수보다는 물처럼 가볍게 마실 수 있는 이온워터로 수분 보충해보세요. 몸속 밸런스를 유지해줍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우리 탄탄하고 탄력 있는 엉덩이를 만들 수 있는 동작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우리 첫 번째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. 누워서 시작해 주실 거예요. 자, 누워주신 상태에서 우리 무릎을 살짝 옆으로 벌려주시고요. 다리는 구부려 놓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. 지금은 누워있기 때문에, 그리고 골반이 바닥에 닿아있기 때문에 뒤꿈치가 살짝밖에 안 들어질 거예요. 근데 우리 이제 여기서 손바닥을 짚고 그대로 골반을 위로 쭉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. 그러면 골반이 들어 올려졌을 때 엉덩이, 둔근의 힘이 딱 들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호흡 내쉬면서 후. 자, 올렸다가 내려주실 때 완전히 바닥에 닿지 않도록 살짝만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올렸을 때 엉덩이에 힘이 단단하게 들어오면 그 힘을 어쩔 수 없이 내려갈 때 풀릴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, 그래도 내 느낌에 최대한 안 풀리도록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실 때 더 깊숙하게 조여내면서 위쪽으로 쭉 보내주시면 돼요. 자, 이 동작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엉덩이에 자극이 많이 오는 동작이에요. 어, 근데 나는 이제 이게 익숙해졌다, 이걸 이제 잘할 수 있다 하실 때면 우리 밴드 있죠? 튜빙 밴드. 밴드를 골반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잡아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들어 올려주시면 우리 부하가 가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자극을 느끼실 수 있고요. 밴드가 없다면 우리 덤벨 같은 거 위쪽에다 얹어놓고 그대로 위쪽으로 쭉쭉 들어 올리시면서 무게를 느끼시며 트레이닝 하셔도 괜찮아요. 자, 우리 여기서 다섯 번 더 반복해 볼게요. 마시면서 내렸다가 내쉬면서 후 올려주고, 둘, 천천히 내렸다가 내쉬면서 후 올려주고, 셋, 내쉬면서 올려주고. 올라오실 때 우리 골반이 이렇게 옆으로 틀어지지 않는지 정렬하시면서 마지막에 올라왔을 때 골반의 높이가 양쪽 다 똑같은지 보시면서 하실게요. 마지막 하나 더 내쉬면서 후, 그대로 천천히 떨어뜨려 놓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오셔서 바람 빼기 자세에서 휴식해 주시면 됩니다.
자, 지금 보여드린 이 동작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내가 반복할 수 있는 최대로 뭐 열다섯 개, 스무 개, 서른 개 내가 하실 수 있는 만큼 끝까지 하시고요. 그거를 한 삼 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다가 나중에는 제가 말씀드린 밴드나 아니면 덤벨로 부하를 주면서 운동을 점점 더 키워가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우리 둔근, 엉덩이 근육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었습니다.